네, 이 동아방송대 입시 클리닉을 들으면서 입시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제가 이제 입시 준비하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많은 생각을 갖게 해줘서 좋았습니다.
어, 제가 지금 피아노 전공을 하는데 그분께서 많이 조언을 해주셔서 되게 제가 연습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음악을 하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저 오늘만을 기다리면서 아, 연습도 다 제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 실용음악과는 동아방송 최고입니다.
아, 네, 오늘 동아방송대 일 학번 선배님들의 클리닉을 봤는데요. 아, 역시 동아방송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근 삼 개월 동안 가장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.